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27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은 메어야 할 멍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메어야 할 멍에. 멍에라는 게 뭐죠? 긴 막대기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짐승의 그 목에다 턱 얹어 놓는 겁니다. 멍에가 힘들겠죠? 나무로 된 것도 있고 철로 된 것도 있고, 목에다가 뭐가 탁 얹혀져 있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 요즘 사람들은 목 디스크가 많이 있다고 그래요. 왜 목 디스크가 많을까요? 맨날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목이 딱 이렇게 거북목처럼 돼가지고 이 위에 곰 한 마리가 떡 앉아있는 것처럼 목이 항상 뻐근하다는 겁니다. 자, 우리 목을 한번 주물러 볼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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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목을 한번 뒤로 제껴봐요. 이렇게. 나도 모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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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소리가 나죠. 예, 이런 것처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얹혀지지 않은데도 목이 이렇게 뻐근하고 아픈데, 여기다 뭔가 쇳덩이가 하나 더 건져 있다고 생각해봐요. 여기 나무가 턱 건져져 있어. 이걸 빼고 싶어도 뺄 수가 없으면 불편할까요? 편할까요? 불편하겠죠. 그런 것처럼 멍에라는 것은 참 어렵고 힘든데 이걸 메고 가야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예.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멍에와 같이 나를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걸 훨훨 벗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시골에 사는데 너무 힘드니까 내가 여기 살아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짐을 싸가지고 밤에 도망치는 거죠. 그렇게 도망칠 수 있으면 그나마 안 돼. 서울에 올라오자마자, 서울역에 내리자마자 누가 내 짐보대를 갖고 도망가 버렸어.
그래서 살만한가 싶었더니 갖고 온 돈도 다 잊어버리고, 그러면 서울에서 멍에 생활을 하는 거죠. 벗어난 줄 알았는데, 고향만 벗어나면 살 줄 알았는데 서울에 왔더니 멍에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우리가 벗어난 줄 알았는데 벗어날 수 없는 상황. 그럼 되게 답답하겠죠? 그래가지고 이 나라에서 살기는 정말 힘들겠구나. 그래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비행기 탈 돈이 없어가지고 배를 타고 해외로 딱 갔는데, 가자마자 누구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그나마 갖고 있던 돈도 다 날리고 빚쟁이가 돼가지고 쫓기는 신세가 되면 외국에 가서도 그 멍에를 벗어버릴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답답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에 나온 이 이야기가 그렇게 답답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멍에를 벗으려고 고향을 벗어나도 소용이 없고 다른 곳에 가도 소용이 없고 심지어 이 나라를 벗어나도 멍에를 벗어버릴 방법이 없는데, 그러면 그러한 멍에들은 왜 우리에게 생기게 되었는가? 그러면 이 멍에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자 그겁니다. 첫째로 말씀으로 현실을 파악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에게 주어진 현실을 우리가 막 도망가려고만 해요. 도망가려고. 어떻게 요나처럼 도망가려고 그래요. 요나는 어떤 멍에가 있었죠? 하나님이 말씀을 니느웨에 가서 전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니느웨는 어디냐? 우리 민족의 원수의 나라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괴롭혔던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의 수도가 서울이 니느웨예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니까 하기가 싫은 거죠. 여러분도 마음속에 원수가 있죠? 지금 고개를 끄덕하지 않으신 분들은 있는 거예요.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얘기하는데 뭐가 생각이 났죠? 갑자기 우라통이 확 터지는 것 같고 목에서 속에서 뜨거운 게 확 올라오죠? 그게 있는 거예요. 없는 것 같지만 있습니다. 근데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요나에게. 멍해죠. 도망갔어요. 근데 하나님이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고 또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꼭 감당해야 되는 영적인 짐이 있어요. 멍에와 같은 것이 있다는 사실. 이거를 말씀을 통해서 현실을 파악해야지만이 내가 엉뚱한 선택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몇 절이냐? 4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4절의 말씀 시작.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메어주는 멍에가 이 이스라엘만 벗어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고향을 벗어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떠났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딜 가든지 따라오는 멍에가 되는, 요나가 자신의 고향을 떠났고 세상의 끝이라고 알려진 곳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쫓아오니까 해결이 안 돼요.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세요. 도망가도 여기 안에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현실을 말씀을 통해서 파악해야 돼요. 말씀에 딱 봐서 하나님이 겸손해라. 그러면 아, 나 겸손한 거 없는데요? 그게 안 겸손한 거예요. 그런 게. 하나님이 겸손해라 근데 나 안 겸손한 적 없는데요. 이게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순종해라. 나 순종 안 한 적 없는데요. 이게 순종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현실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문제는 내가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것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 긍정적으로 봐야죠. 긍정적으로. 네, 긍정적으로만 보는 게 문제 해결 방법이 아니에요. 교도소에 가면 잘못한 사람이 아무도 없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없대요. 교도소에 가면. 다 죄 지어서 들어간 거잖아요. 법을 어겨서 들어간 거 아니에요. 도망치다가 잡혀서 들어간 거 아니에요? 자기 발로 들어간 사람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다들 나는 죄를 안 지었다. 왜 잡혔냐? 그때 내가 택시를 탔어야 되는데 버스를 타는 바람에 검문에 걸려서 잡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가 있고 핑계가 있고 재수가 없어서 이렇게 됐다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핑계를 대는 순간 나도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잘못했다 그러면 잘못했습니다. 죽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현실을 파악한 사람이 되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교만한 마음을 버리시고, 목사님이 나보고 교만하다고 그랬어. 목사님이 너무 미워. 이런 마음을 가지면 난 아직도 교만한 거죠. 그렇죠? 아, 답이 딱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예. 둘째, 함부로 요행을 바라지 말라. 어떠한 일을 해결할 때 우리는 그 일을 해결할 때 요행을 바라는 사람이 있어요. 요행을 바라는 사람. 자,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가 요즘 얼마예요? 카드로 찍어서 맨날 모르죠. 예. 내야 되는 돈이 딱 있어요. 근데 만약 우리 카드로 찍거나 근데 카드에 만약 돈이 없거나 아니면 카드가 정지가 됐거나 아니면 현금을 갖고 있는데 딱 내는데 한 50원이 모자라요. 그러면 아저씨한테 50원만 봐달라고 싹싹 빌면은 아저씨가 봐줄까요?
안 봐주죠. 안 태워줍니다. 아유, 도로 내리세요. 옆에는 마음씨 좋은 아저씨나 아줌마가 내주기 전에는 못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함부로 요행을 바라지 말라는 말씀이 나와 있는데 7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무슨 얘기냐 하면 이 멍에를 지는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시간만큼 지나야지 벗어날 수가 있지. 아, 내가 오늘 잘못했다고 싹싹 빌면 하나님이 봐주시겠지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그렇게 좀 봐달라고 그러면 봐줘야지. 그걸 안 봐. 예? 말씀 보면 그렇게 말이에요. 안 봐주시고 이러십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도 그동안 계속 봐주셨어요. 하나님 그동안 두고 봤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경고를 하셨어요. 그런데 안 들었어요. 결국 오늘 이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요행을 바랄 수 있는 상황이 지나갔어요. 이제는 어떻게 되냐? 죗값을 다 받아야 끝나는 거예요. 버스비 안 내면 버스 못 타는 것처럼, 10원만 모자라도 안 태워주는 것처럼 그런 상황이 지금 우리에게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말로 천냥빚 갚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도 해결되는 상황이 아니다. 요행을 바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죗값을 다 받아야지 끝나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지 끝날까요? 모범수로 살아야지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목숨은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만 믿고 섬기면서 과거에 잘못한 것을 회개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옛날에 미션 바라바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에 보면은 그 일본의 야쿠자 두목이 회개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근데 자신이 살면서 잘못한 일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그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등에다가 지고 일본을 횡단을 하는 거예요. 저 끝에서 이 끝에까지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저기 평양에서 저기 부산까지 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쭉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 사람이 걸어가니까 거기다 십자가를 메고 걸어가니까 한 번에 갈 수가 없겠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갈 때에 하루만큼 갈 길을 가고 밤에는 잠을 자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 잠을 자기 전에 이제 하루 동안 피곤하니까 이제 일본에는 온천이 많아요. 온천에 가서 목욕도 하고 그리고 이제 잠자리에 드는데 온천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목욕을 하면서 자신의 잘못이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목숨을 살려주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게 너무 감사하니까 거기서 찬송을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찬송은 기뻐서 부르는 찬송이기도 하면서 회개의 찬송이기도 하면서, 그러니까 그 나라 사람들의 뭐 고유 민요 같은 거에 이렇게 곡조를 붙여가지고 부르니까 되게 특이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부르는 그 찬송 속에 우리의 회개가 담겨져 있고 우리의 감사가 담겨져 있고, 그래도 이 죄값을 다 치러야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어떤 확신과 그러면서도 부끄러움, 이런 것들이 그 안에 막 섞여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잊는 순간 우리는 교만해지고 자만하고 오만하고 착각을 하면서 딱 자빠지게 돼 있다 그거예요. 나의 삶 속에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어떤 일들이 자꾸 일어날 때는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셔야 됩니다. 생각지 않았던 일이 갑자기 딱 일어나면, 야, 하나님이 나를 안 지켜주시나 보다. 내일부터는 딴 데 가볼까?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무언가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건 없는지 하나님 앞에 나를 돌아봐야 되겠다. 그렇게 돌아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어요? 만약 그러면 하나님의 도움을 청해야 되겠죠. 하나님, 제가 지금 인생에 이런 역경이 닥쳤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 근데 만약에 돌아봤더니 내가 그동안 교만하고 자만하고 오만하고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하면서도 내 뜻대로 살았고 사사기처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납작 엎드려서 회개해야죠. 목사님 지금 저보고 뭐라 그러시는 겁니까? 그런 사람은 지금 엎드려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마음에 그런 게 올라온다 그러면 난 지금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제 얘기를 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 예레미야 27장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어려움이 다가오거나 이상한 일이 생겼을 때 이 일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해석을 하시고, 그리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요행이 없다는 것을 알고 빨리 이 죄값을 하나님 앞에 치르고 나아가자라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예수님이 계신데 예수님이 한 번에 이렇게 하면 다 되잖아요. 그렇게 예수님으로 한 번에 되는 거 알았으면 그동안 죄를 짓지 말았어야죠.
아니, 죄질 땐 예수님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불리해지니까 갑자기 예수님이 한 방에 용서해 주실 텐데 이런 소리 하면서 피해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사람이 이렇게 속을 보이는 행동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속이 많이 보인단 말이죠. 우리도 어린애들 하는 짓 보면은 딱 속이 보이죠. 하나님도 우리를 보면 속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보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딜 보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마음의 중심을 본다 말씀하셨잖아요. 셋째로, 예외가 나올 수가 없다 라는 거예요. 예외가 있을 수 없다. 가끔 살다 보면 이 병원에서는 안 됐는데 저 병원에서는 고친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서는 안 됐는데 저 사람은 법을 다 고쳐서라도 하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안 됐는데 저 선생님한테 가면은 무조건 대학 개혁한다더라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지금 그런 말들이, 지금 제가 그런 말들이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금 그런 말들이 통하지 않는 상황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막으면 아무리 재주를 피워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열어놓으시면 누가 방해를 해도 됩니다. 그래서 11절의 말씀이에요. 오늘 샤우팅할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멍에가 주어져 있지만 이 멍에를 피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이 멍에는 왜 지어졌을까? 아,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가, 우리 조상이 하나님의 뜻을 떠나 살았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은 어려움과 고통과 환난을 당하고 있는 거구나. 내가 이거를 잠시 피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니 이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이 모든 일들을 지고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그러니까 제가 지금 주어진 어떤 역경이나 힘든 일들을 당연한 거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이 어려움이 왜 왔는지를 알게 된다면 그 어려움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넉넉하게 감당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평생을 살면서 여러분이 멍에라고 느끼는 것이 있을 수 있죠.
우리 뭐 3학년짜리 애도 멍에가 있다고 느낄 수 있고 90이 넘은 어르신도 멍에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 멍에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왔는지 때로는 나의 잘못이 아닌 경우도 있고 우리 부모의 죄 때문에 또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처한 상황 때문에 오는 일일 수도 있지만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멍에도 힘들고 어려운 일조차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이 멍에를 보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가 감당해야 될 멍에가 있다면 넉넉히 감당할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것을 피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함께 이겨나갈 사람들이 어디 있죠? 저기 가자역 어디 근처에 이렇게 가면은 빨간 벽돌로 지은 어떤 거가 건물이 큰 거 하나 있는데 그 사이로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교회가 하나 보여요. 모래내 감리교회라고 <laughs> 있는데 거기 오면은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있다 그겁니다. 아, 너도 멍에를 졌구나. 나도 멍에를 졌는데 멍에를 보니까 내 죄도 생각나고 그러니까 나도 당신을 섬길 테니 당신도 나를 섬기고 또 우리 모두가 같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 멍에에 진 것을 같이 잘 풀어봅시다.
아멘.
이러면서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죠.
아멘.
근데 하나님이 시간이 되면 다 풀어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몰라요. 어떻게 풀어질지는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이 모든 무거운 짐을 다 풀어주시는 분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근데 잘못은 내가 짓고 맨날 예수님 보고 해결해달라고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짐을 덜어주신 걸 보았을 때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야 돼요.
아멘.
그 부끄러움이 없는 거는 누가 알까요? 내가 알고. 누가 알까요? 하나님이 아시고. 또 누가 알까요? 내 짐을 덜어주시는 예수님이 아시고. 또 누가 알까요? 내 마음속에 들어와 계신 성령님이 아시는데 부끄럽게 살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다. 하나님 앞에 이 모든 메어야 할 멍에를 넉넉하게 잘 감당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